안녕하세요. 한미맘입니다. 오늘은 둘째 아이, 초등학교 3학년 아이가 학교에서 본 mini test를 가지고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이가 옆에 있는데요. 네, 두 가지가 헷갈려가지고 틀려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동그라미 친 게 틀렸다는 뜻입니다. 한국하고 달리 여기서는 이렇게 틀린 걸 동그라미로 표시해 주네요. 그래서 저도 헷갈렸는데 아이한테 물어보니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단어, 네, 우리 아이 발음으로 한번 들어보실게요. 자, 이거 읽어볼까요?
Description.
잘했어요. 자, 그럼 이게 어떤 의미지요?
Main idea and details.
오케이, 네, 이런 내용을 틀려왔고요. 자, 두 번째 내용 뭐죠?
Chronological order.
네, 이건 무슨 뜻이라고요?
Sequencing.
네, 이런 뜻이랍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clears throat> 우리나라 말로 하자면 묘사죠. 그래서 main idea가 중심 생각이고 디테일이 세부 사항입니다. 그리고 chronological order라는 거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뭐 연대기적 순서라는 거고요. sequencing은 그냥 순서라는 뜻이죠. 그래서 어떤 일을 내 순서대로 나열하는 건데 아이가 이걸 틀려왔네요. 자, 그럼 보실게요. 여기 E라고 써 있는 게 답이 아니라 틀렸다는 뜻이기 때문에 실제로 얘의 답은 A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 답이 나왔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읽어보세요.
Bats see in the dark using a special skill called echolocation. They
네, 거기까지요. 네, 엄마가 설명해 줄게요. 자, bat은요, 본대요. 어둠 속에서. 근데 어떻게 봐요? Using. 사용하여서요. 특별한 스킬을요. 근데 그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뭐라고 불러요?
Echolocation.
네, 이게 바로 우리나라 말로 하면 초음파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읽어주세요.
이거?
음.
They make a noise and wait for the sound wave to bounce back off an object. Then, if it doesn't bounce back, they can safely fly forward to catch the prey. After catching the prey, they eat it.
네. 자, 그래서 그들은 이 소음을 만들고요. 기다려요. 자, 그 소리가 다시 돌아올 때까지 bounce back off. <laughs> 물건으로부터. 자, 그런 다음에 만약에 그게 bounce back 돌아오지 않으면 그들은 안전하게 앞으로 날아가죠. 즉, 앞에 아무것도 없다는 뜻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prey, 먹잇감을 잡습니다.
자, 그리고 먹잇감을 잡은 후에 그들은 그걸 먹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어떠한 사실을 순차적으로 네, 나열하고 있죠. 그래서 이게 정답이 바로 네, chronology
Chronological order.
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와 반대로 네, description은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예문으로 같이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한 문장씩만 읽어주세요.
Bats help the pollination of many types of fruit in the world.
네, 자, 박쥐가요. 네, 도와준대요. Pollination을. 자, pollination을 영어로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Pollination is when something or someone that drops seeds or a part of a flower and it grows.
네, 우리가 그 수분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꽃과 꽃 같은 것들을 날아다니면서 꽃가루를 묻혀서 퍼트리는 현상을 네, pollination이라고 영어로 잘 설명해 줬습니다. 자, 보시면 그래서 되게 많은 종류의 과일에 네, pollination을 bat이 도와준다고 하네요. Next sentence.
This includes bananas, mangoes, and peaches.
네, 이런 것들을 포함하고 있고요.
It is believed that over 500 different types of tropical plants are pollinated successfully every single year through the bat's role.
네, 그래서 아마 사람들이 믿기로는 거의 500종류 이상의 열대 식물들이 네, 성공적으로 매년 이 bat 덕분에 네, pollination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음? 박쥐 덕분에. 네. 자, 보시면 그래서 이거는 처음에 bat의 역할을 설명해 줬으니까 이게 main idea고요. 그 다음에 디테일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틀려 왔습니다. 네, 나머지는 다 맞았기 때문에 뭐 compare, 비교, contrast, 대조가 되겠고요. Problems, solution, 네, 문제와 해결 방법이 되겠고요. Cause and effect, 네, 원인과 결과가 되겠습니다. 네, 이것들은 맞아왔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학교에서 오늘은 이런 걸 배워왔습니다. 자, 초등학교 3학년인데 미국에 오실 분들은 참고해서 공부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laughs>